안녕! 오늘은 인천 강화도! 와! 루지, 루지. 여기네, 여기네. 너무 엄청 추울 것 같아. 지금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고 있는데 이만큼 타고 올라왔어요. 후덜덜 후덜덜 무서워요. 야, 루지 타러 왔어요. 오. 경치 보이세요? 야야. 오.
네.
갑니다.
먼저 출발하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만 따라가 주세요.
아, 잠깐만, 너무 빨라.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진짜 지금 게임 속에 있는 것 같아. 와! 오, 오, 와! 이게 끝이 없냐? 여기를 보세요. 예! 스마트폰 수준. 찰칵. 왜 안 찍어? <laughs> 나는요, 오빠가 강화도 좋은 걸. 오케이. 아, 추워. <laughs> 난 눈물 났어. 지금 손이랑 발 마비되는 것 같아. 여러분, 여름에 오세요. 와! <laughs> 나 왜 이렇게 느리는 거야? 피니시! 야호! 피니시.
저희 내일 모레 도착하겠는데요. 속도 줄여주시고요.
미안, 나 집 갈래. <laughs> 나의 숨소리 그만하자, 그만하자. 발은 온풍기에 못 넣어? <laughs> 아, 그렇구나. 강화도 루지였다. 짜잔! 카페 트라몬트에 와 있습니다. <gasps> 너무 예뻐. 이게 고르는 거예요?
네, 여기 이름이 한 가지 골라주시면 되세요.
와.
누르신 다음에 가운데 막으시고.
하트, 하트. 이게 라벤더 소금이에요. 따뜻해. 지금 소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외국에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외국에 있지? 20분은 너무 짧은 것 같아요. 전신, 전신, 전신 담고 싶어요. 좀 낮에 오시면 아예 여기 쭉 바다 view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고요. 제 얼굴만 보이고요. <laughs> 그래서 다들 낮에 오는 게 추천해요. 근데 저녁 오면 좀 다른 느낌이죠. 그것도 엄청 좋아요. 카메라에 바다 보일지 모르겠어요. 안녕 카페야. 다음에 낮에 올게. 짜잔! 지금 저녁 먹는데 도착했습니다. 짜잔! 소자, 중자, 대자 있는데 대자는 15만 원이니까 너무 비싸. 2인으로 시켰고요. 소자 이렇게 묻음으로 나와요. 이게 2인분이야 근데? 토하겠네. 전복, 닭고기, 소고기, 치즈, 야채, 문어, 거대한 조개, 그리고 작은 조개, 그리고 이거 뭐야? 게? 꽃게? 치즈. 전복을 먹어보겠습니다. 아이고. 대박. 맛있다. 맛있다 이거. 와. 첫째 날은 여기까지. 와, 대령시장 왔습니다. 오늘 강화도 이틀째 첫 목적지 대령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와우. 약간 옛날 한국 감성 느낌이 시장인 것 같아요. 오. 간 무슨 말이야? 똥 만든다고? 이발소, 이발관. 요즘 유행하는 드라마 동백꽃팀이랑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깜짝이야.
<laughs> 사람인 줄 알았어요, 여러분.
직접 만드는 거예요.
한광. 맛있는데?
짜잔! 혼자 찍을 수도 있고요. 커플로 찍어도 돼요. 갈아입고 올게요.
둘이서 생 난리를 치더라고요.
점심 먹었냐? 저 사진 찍고 왔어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 장이 5,000원인데 정말 특별한 추억 될 것 같아요. <laughs> 휴.
그래서 저 지금이라 그래. 어머 세상에 이래니까 어떻게 해요?
계룡시장빵. 짜잔! 여러분, 지금 인천 강화도 여행의 마지막 목적지 강화 석모도 미네랄 온천에 왔습니다. 이 추운 겨울에 따뜻한 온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고고! 강화도 놀러오세요. 그럼 이 영상 마음에 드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상 사이선이었습니다. 안녕! 강화도 안녕!